재호 씨, 우리 어머님 댁에도 한번 가보고 해야 하지 않을까? 됐어. 뭐 하려고. 우리가 그냥 여기서 잘 살면 돼. 아니, 그래도 우리가 결혼한 지 3년째인데 어머님 얼굴을 결혼식 이후 한 번을 못 보는 거 좀 그렇지 않아? 민정아, 그래도 너 복 받은 줄 알아야 돼. 요새도 며느리들이랑 시댁이랑 갈등이 얼마나 많아. 넌 시댁이 미국에 있으니까 그런 거 겪을 필요가 없잖아. 그게 네 복이라니까? 아니, 나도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적은 건 좋거든? 근데 이게 너무 도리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는 거지. 한번 찾아뵙고 싶기도 하고. 어머니 미국에서 잘 살고 계시고 독립적이고 진취적인 분이셔서 아들한테 안 매여 사시는 분이야. 나 어릴 때 그 시절부터 해외여행 돌아다니시고 얼마나 자유로운 분이셨는지 알아? 아이, 괜히 연락하고 그러면 더 불편해하셔. 그렇게 생각해? 난 그래도 우리가 가족인데 조금 더 교류가 있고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럼 우리 엄마는 내가 잘 알지. 걱정하지 마. 가족끼리 중요한 건 자기 불편함보다 상대가 바라는 걸 더 우선해주는 거야. 그래도 자기가 가끔 연락이라도 좀 드려. 알겠지? 며느리가 전화하는 게 불편하실 순 있어도 당신이 전화하는 건 크게 불편하지 않으실 거야. 그런데 어머님이 나 싫어하거나 내가 미움살짓하거나 그런 거 정말 아니지? 아니라니까. 걱정 붙들어 매고 앞에 공원 산책이나 하자. 알았어. 당신이 자주 전화해주고 해. 알겠지? 내 얘기도 좀 좋게 해주고. 알겠습니다. 다음 날. 민정아, 권윤지, 이게 몇 년 만이야? 우리가 벌써 한 5년 됐지? 그렇지. 너 이민 가는 날 출국장에서 보고 그 후에 한국 잠시 들어왔을 땐 내가 밖으로 여행 중이었고. 이제 한국에는 얼마나 있을 것 같아? 어, 이번엔 좀 오래. 6개월은 있을 것 같아. 아, 내가 너 결혼식에도 못 갔잖아. 나 그게 여전히 미안하고 계속 떠오른다. 얘, 됐어. 네가 얼마나 바쁜지 내가 모르면 누가 알겠냐? 전혀 서운한 거 없고 네가 축의금도 200이나 넣은 것도 잘 기억하고 있다, 얘. 아니, 그래도 축의금으로 어떻게 가장 친한 친구 결혼식 못 간 걸 대신할 수가 있겠냐. 아, 항상 미안해. 됐어, 얘. 너 덕에 신혼여행 잘 다녀왔어. 효소 사업은 여전히 잘 되고? 응, 그치. 크게 확장 중이야. SNS에서 조금 유명한 게 이렇게 도움이 된다, 얘. 야, 너만큼 이쁜 애 찾기 쉬운 줄 아냐? 아, 근데 넌 어쩜 5년 사이 얼굴이 변한 게 하나도 없니? 야, 민정아. 너 피부과 시술이라도 받아?
얘 말도 마. 요새 피부 처지는 게 체감돼서 이제야 좀 다니고 있다니깐. 네가 그런 말 하는 게 기만이다, 야. 아, 근데 너 수진이랑은 연락해? 수진이가 누구? 아, 우리 고3 때 같은 반. 우리 학교 전교 1등? 어, 수진이랑 나랑은 또 친했잖아. 수진이가 이번에 피부과 개원했다고 하더라고. 어머, 걔가 의사가 됐었구나. 안 그래도 걔랑 몇 달 전에 통화하는데 네 얘기하더라. 고등학교 때 친해지고 싶었는데 못 친해졌다고 한국 오면 같이 병원 데리고 오래. 레이저 서비스 해주겠다고. 그래? 걔가 나랑 친해지고 싶었대? 그냥 한 말 아니야. 내가 그런 서비스 받아도 되나? 그렇다니까. 걔 진짜로 너랑 많이 친해지고 싶어 했어. 그건 내가 알아. 응, 그러면 다음에 수진이랑 밥 한 끼 먹고 시술도 받고 하자. 그래, 그러자. 일단 우리 집에서 밥 한 끼 하고 가. 그래도 될까? 주말이라 남편 쉬고 있지 않아? 아니, 남편 일 오늘도 나가서 늦게나 올 거야. 바쁘신가 봐? 좀 그런 것 같더라고. 돈 많이 벌겠다, 얘. <laughs> 아, 잘 모르겠어. 남편은 자기가 투자 관리한다고 나한테 돈은 안 갖다 주거든. 뭐, 나야 생활비 걱정은 없으니까. 아, 그래. 특이하다. 아무튼 너희 신혼집이나 한번 빨리 가보자. 그날 저녁. 여보, 나왔어. 어, 당신 왔어? 어, 나 친구랑 밥 먹고 있었는데. 아, 좀 빨리 왔구나. 알지? 내 친구 윤지. 손 씻고 옷 갈아입고 기다려봐. 밥 차려줄게. 안녕하세요. 민정의 친구 최윤지라고 해요. 아, 네. 미국에서 이번에 오신 분이죠? 어, 아시네요? 네, 일 때문에 미국으로 건너갔어요. 네, 그럼요. 원래 민정이랑 가장 가까운 친구시라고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습니다. 이제야 뵙네요. 반갑습니다. 잠시 후. 이렇게 술도 들어가고 하니 좋네요. 아, 근데 그럼 재호 씨는 어떤 일 하세요? 제2무역에서 과장으로 일하고 있어요. 요새는 해외 의류업체 퍼블리싱을 준비 중이에요. 어머, 제가 엘의류 마케팅팀에서 일하거든요. 우리 회사에서도 한국 진출 생각 항상 있거든요. 아, 제가 한국 사람이니까 적극적으로 밀고 있기도 하고요. 혹시 제2에도 관심 있으세요? 아, 그러세요? 아, 뭐 관심 있죠. <laughs> 왜 그래? 약간 떨떠름해 보인다? 당신한텐 또 나름대로 큰 기회 아니야? 아이, 떨떠름하긴 무슨. 아이, 그렇지 않아. 나야 좋지. 근데 와이프 친구분이 몸담은 업체면 결과에 대한 부담이 생기기도 하니까. 에이, 벌써 부담 가지지 마세요. 회사 차원에서 결정되지 제가 막 현지 업체를 선정하고 그럴 수야 있나요? 네. 아무튼 오늘은 즐겁게 술이나 한잔 하시죠. 네. 몇 주 후.
윤지야, 아, 민정이도 왔구나. 아, 이렇게 보니까 너무 반갑다. 어머, 어떻게 민정이는 나이를 안 먹니? 아, 그래. 네가 민정이랑 친해지고 싶었다고 노래를 부르길래 내가 오늘 데리고 왔다, 얘. 나이를 안 먹긴. 아니야, 나 스트레스 꽤 받아. 매일 팩도 하고. 아니, 근데 수진이 너 벌써 개원도 하고 완전 잘 됐다, 야. 완전 신도시 대로변이라 위치도 엄청 좋네. 시댁에서 좀 도와줘서 여기 병원 낼 수 있었어. 병원의 장비도 되게 좋게 해뒀어. 민정아, 너도 꼭 와서 레이저 한번 받아. 내가 서비스로 영업시간 마치고 해줄게. 야, 나야 고맙지. 아니, 안 그래도 요새 피부가 계속 처지는 거 날마다 느끼고 있었거든. 고맙다, 얘. 어, 너야말로 어릴 때 얼굴 그대로 남아있다? 야, 피부과 여의사가 얼굴이 처져 있으면 누가 시술 받으러 오겠니? 난 진짜 되게 노력하고 있다. <laughs> 근데 수진이 너 결혼하는 거야? 저번에 그 자수성가한 사업가? 야, 너무 잘 됐다. 어, 올해 말에 결혼하려고. 예식장 예약까지 끝내놨어. 예상은 했지만 준비해야 할 게 너무 많네. 힘들면 나도 도울 수 있고, 양가 부모님들은 그럼 이미 다 만나고 했겠네? 아, 그게, 그 사람이 가족이 없는 사람이라서 말이야. 아, 그래? 음, 고아로 자라서 이래서 자수성가하기까지 정말 일만 열심히 했나 봐. 그러니까 친구도 거의 없고. 아, 그래서 보통 집안 어른들이 하는 일까지 우리가 해야 하니까. 일이 좀 많긴 하네. 하객들도 돈 주고 좀 부르려고. 수진아, 네가 많이 바쁘겠다, 얘. 혹시 내가 도와줄 게 있으면 꼭 말해줘. 그래, 수진아. 그런 얘기 들으니까 나도 돕고 싶다, 얘. 혹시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줘. 얘들아. 아, 말만이라도 고마워. 아, 근데 준비해야 할 게 이제 거의 끝나서 너넨 결혼식에 그냥 와주는 것만으로도 내가 진짜 고마울 것 같아. 아, 이제 병원 올라가 볼까? 탄력 레이저 새로 나온 거 드렸거든. 기대해도 좋아. 몇 달 후. 수진아, 우리 왔어. 이수진 맞아? 완전 공주인 줄. 민정아, 윤지야. 아, 와줘서 고마워. 나도 공부만 하느라 친구가 많지 않고 남편도 그렇거든. 너네 한 명 한 명 와주는 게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몰라. 얘, 그런 말 마. 주고받은 거 따지면 네가 훨씬 더 많이 베풀었지. 그리고 우리가 몇 달 사이에 얼마나 친해졌니? 당연히 와야지. 감동이다, 얘. 그럼 시댁은 전부 다 고용한 분들이셔? 어, 이런 쪽으로 전문적으로 연기해주시는 분들이 있나 봐. 시어머니, 시아버지까지 다 있는 거 있지? 아, 사실 이런 걸 해야 하나 싶은데 남편이 사업을 하다 보니 얕보이지 않고 싶나 봐. 그래, 사업하는 사람들한텐 그런 것도 중요하다더라. 그래, 아무튼 좀 이따 보자. 긴장하지 말고 이수진 화이팅! 잠시 후.
오늘 수진이 진짜 아름답다. 그치? 정말 너무 이쁘다. 드레스도 어쩜 자기랑 너무 잘 어울리게 고급지게 골랐네. 야, 저기 왼쪽 신랑석 사람들 봐봐. 뒤에 회사 파트너들 빼고는 전부 그렇다는 거지? 예, 이야기 안 들었으면 상상도 못했겠다. 다들 너무 행복하게 축하하는 느낌인데. 어쩌면 그래서 더 행복한 것처럼 보이는 걸지도 모르지. 저기 시어머니 역할하는 분 봐. 눈물이 글썽글썽 하신다, 얘. 누가 저분을 보고 연기자라고 생각하겠어? 어, 저분, 왜? 저분 우리 시어머니신데? 뭐? 아니, 미국에 계셔야 할 분이 왜 여기 계신 거지? 여기서 일하고 계신다고? 민정아, 착각한 거 아니야? 아, 자세히 봐봐. 너 시어머니 한 번밖에 못 뵀다며. 그래서 착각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저 한복 브로치, 쌍꺼풀, 우리 시어머니 맞는데? 윤지야, 나 좀 혼란스러워. 너 시댁이 미국에 있어서 한 번도 못 가봤고 시어머니도 결혼 전에 한 번, 결혼 당일 한 번, 이렇게 두 번밖에 못 뵀다고 했지. 결혼 후에는 한 번을 못 뵀었고. 어. 혹시, 아, 내가 이렇게 말해서 미안한데, 혹시 너희 남편 재호 씨도 대역을 쓰셨던 거 아니야? 나 지금 네가 한 말이 사실일지 너무 무서워. 일단 식 마치고 저분하고 우리가 해야 할 얘기가 있을 것 같다. 잠시 후. <laughs> 아유, 감사해요. 우리 아들 민재 회사에서도 잘 부탁합니다. 아유, 새 신랑 되시는 민재 씨 능력은 한국 최고예요. 아시겠지만 사람이 원체 진취적이고 대응이 빠른 사람이어서요. 아유, 어떻게 아드님을 이렇게 키우셨는지 저도 부모된 입장에서 배우고 싶습니다. 민재 씨 같이 우리 아들도 키우고 싶어요. <laughs> 아유, 민재는 그냥 자기가 알아서 잘 컸어요. 제가 민재한테 고맙죠 뭐. 아유, 그럼 가보셔요. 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님. 아, 예, 우리 수진이 친구분들인가요? 네, 전 수진이 친구예요. 그리고 민정이 친구기도 해요. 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어머님. 어머님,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 아이, 사람 잘못 보셨어요. 가볼게요. 어디 가세요? 잠시만요. 어머니, 아니잖아요. 지금 핸드폰 케이스도 제가 몇 년 전에 사드린 거잖아요. 제가 타박하려는 게 아니에요. 아니, 재호 씨는 어쩌시고 민재 씨 어머님이 되신 거예요? 윤지야, 그렇게 말하지 마. 어머님, 어머님께 제가 뭐라고 할 마음 없고요. 그냥 사실을 알고 싶을 뿐이에요. 재호 씨랑 제 문제니까요. 그냥 사실대로만 말씀해 주세요. 그렇게만 해주시면 아무 피해 안 가게 할게요.
하지만 그렇게 안 되면 저 제 친구 결혼인 거 상관 안 하고 다 망쳐버릴 거예요. 지금 친구랑 친구 남편한테 돈 받고 일하시는 거 알아요. 앞으로 이 일 못하게 해드릴 수도 있고요. 제가 그렇게 행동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알겠어요. 그럼 다 마치고 나서 이 앞 건물 1층 커피숍에서 봐요. 잠시 후. 네, 어머님, 말씀해보세요. 뭐 말할 것도 없어요. 생각하신 그대로죠. 그러지 마시고 더 자세히 말씀해주세요. 그쪽 남편분 이름이 김재호 씨 맞죠? 네, 김재호 씨한테도 의뢰받고 일했던 거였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제 친구한테? 유나야, 그만. 더 말씀해주세요. 그럼 저희 남편, 진짜 어머님은요? 그건 저도 모르죠. 지방 어디 산다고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저는 그냥 돈 받고 연기한 거였어요. 근데 그쪽 남편분은 자기 와이프한테도 연기해야 한다고 해서 기억이 남은 거지. 그러니까 제 결혼식 때도 그냥 연기하신 거라고요? 네, 미안하게 생각해요. 아이, 좀 부탁할게요. 나한텐 피해 안 오게 좀 해줘. 그날 밤 민정이 집. 뭐 그런 거 가지고 그래. 뭐 그런 거? 당신 지금 결혼할 수 있었던 신뢰를 무너뜨린 거야. 그래, 미안해. 나 어릴 때 부모님 돌아가셨어. 그래서 그게 콤플렉스였어. 그래서 당신한테 거짓말했고, 거짓말 한번 하다 보니까 계속하게 됐어. 그게 다야. 내가 잘못한 거랑 별개로 그 정도 이해해줄 수 있잖아. 당신 정말 뻔뻔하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나한테. 당신 정말, 정말로 철면피야. 미안해. 한 번만 이해 부탁한다, 민정아. 사실 다 내 콤플렉스 때문이고. 아, 우리가 그래도 부부인데 우리가 그것 때문에 사귀고 결혼한 거 아니잖아. 용서해줘. 당신, 그거 외에 또 속인 거 있어? 지금 다 말해. 지금 말하면 용서할 기회 줄게. 없어. 뭐 사람을 의심하고 그러냐? 진짜 없어. 내가 어떻게 당신을 믿어? 그래, 못 믿는 것도 당연해. 하지만 진짜야. 그냥 부모 없는 놈으로 세상이 날 알길 바라진 않았어. 부모 없이 자란 걸 알면 모두가 날 그렇게 이해하거든. 그래, 알았어. 당신 다른 속인 건 정말 없지? 없대도. 아, 믿어줘서 고마워. 안 그래도 당신한테도 항상 말해야지, 말해야지 하고 있었어. 당신이 이렇게 알게 해서 미안해. 나 당신이 고아였더라도 아무 상관 안 했을 거야. 당신이 결혼 후라도 먼저 말해줬다면 정말 괜찮았을 거야. 이렇게 알게 돼서 실망일 뿐이야. 다음에 이런 일 생긴다면 당신이 나한테 먼저 말해주길 바라. 어, 꼭, 꼭 그렇게 할게. 몇 달 후.
민정아, 요새 잘 지내? 유나야, 요새 바쁘지? 한국에 드디어 런칭이구나. 어, 아이, 근데 출시가 좀 delay 될 것 같아. 왜? 문제가 있어? 한국 입점 담당하는 회사에서 문제라도 있는 거야? K무역이랑 한다며. 아휴, 막 한국 시장 프로모션 직전에 우리한테 수익 비율 수정권을 보내서 아, 몇 주 전부터 회사에서 난리였어. 그렇다고 한국에 진출 안 할 수는 없는 상황이거든. 어, 그렇겠지. 어떡할 거야? 내가 남편한테 물어봐 볼까? 아니, 그래서 내가 너희 남편 회사에 전화했어. 마케팅팀으로. 아, 그래서 마케팅팀에 김재호 씨를 찾았거든? 어, 잘했어. 근데? 아, 근데 민정아. 아, 나 좀 너무 싸한 게 마케팅팀에 김재호 과장이 없대. 뭐? 그게 무슨 말이야? 마케팅팀에 전화한 거 맞아? 어, 맞아. 두 번, 세 번 확인했거든? 아, 근데, 어, 근데? 회사의 계약직 사원으로 예전에 잠시 김재호 씨가 있었다는 거야. 뭐? 그 계약직 사원은 지금은 일 안 한대? 어, 협력업체에서 일하고 있다고 해. 민정아, 나 이런 얘기해서 진짜 미안한데 네가 한번 확인해봐야 할 것 같아. 아, 알았어. 고마워, 유나야. 다음 날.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에 김재호 과장님 자리가 어디죠? 네? 김재호 과장님? 그런 분이... 대리님, 김재호 과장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아, 어제 전화하신 분인가요? 김재호라는 분이 몇 년 전에 계약직으로 계시긴 했거든요. 아, 근데 지금은 우리 협력업체 K소프트에서 일하시는 것 같은데? 아, 제가 회사를 잘못 알았나 봐요. 아, 감사합니다. 그날 밤. 여보, 오늘은 회사에서 어땠어? 어, 뭐 괜찮았지. 일도 많았고. 해외 바이어들도 만나고 했어. 이번 주말에도 바이어 만나고 와야 될 것 같아. 아, 그래. 어떤 회사야? 아, 뭐, 어, 원유, 석유 제품, 뭐 그런 거지. 아, 나 항상 그런 거 하잖아. 왜? 아, 그거 알지? 유나네 회사가 이제 한국 들어오잖아. 어, K무역이랑 거래한다며? 우리 경쟁사에서 채가더라고. K무역이랑 약간 문제가 생겨서 제2무역이랑 일할 생각인가 본데. 당신이 전화 한번 해볼래? 어? 아이, 괜히 그러지 마. 나도 할 일 많고. 아, 내가 연결해 줄 수는 있지만 공식 루트로 컨펌 넣는 게 아무래도 뒷말이 없지. 그래. 당신이 연결해 줄 수는 있어? 아, 그게 무슨 말이야? 당연히 연결해 줄 수 있지. 우리 담당하는 조 과장한테 지금이라도 문자 넣어도? 당신, 저번 달 월급이 어떻게 돼?
아니, 갑자기 왜 그래? 내가 뭐 잘못했어? 당신한테 생활비 안 줘서 그래? 아니, 당신이 훨씬 벌잖아. 내 돈으로는 크게 투자하고 있는 거 알잖아. 아니, 당신이 갑자기 그냥 기생하는 바퀴벌레가 아닐까 싶어서. 야, 민정아, 너 말을 왜 그렇게 해? 나한테 기분 나쁜 거 있으면 말을 해. 당신 K소프트라고 알아? 어, 거기 인터넷 바이럴하는 곳이잖아. 우리 회사도 거기에 맡기고 있어. 아, 그래. 내 효소 브랜드도 거기에 홍보 맡겨볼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해? 민정아, 오늘 제2무역 들렀는데 마케팅팀에 김재호 과장이라는 사람 없더라? 민정아, 내 이름 부르지 마. 난 당신 말했다시피 지금 바퀴벌레로 느끼고 있으니까. 당신 입에서 내 이름 나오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더러워. 내가 다 설명할게. 아, 왜 회사까지 오고 그래? 내가 설명 다 할 수 있어. 그래, 이유는 있겠지. 근데 내가 그 이유를 알아야 해? 아니, 내가 잠시 제2무역에서 이런 건 맞는데 회사 생활이 나랑 안 맞아서 일단 옮긴 거거든? 아, 근데 결혼 전에 그런 일이 생겨서 너 자존심에도 영향 갈 것 같고. 내 자존심? 당신 허세겠지. 왜 그 허세를 부린 걸까? 당신 씀씀이는 큰데 당신 능력으론 그 씀씀이 못 감당하니까 내 돈으로 써보려고 허세 부린 거 아니야? 아, 그게 바퀴벌레랑 정말 다른가? 아, 들어봐. 너도 들으면 얘기가 될 거야. 내가 그때 얼마나 힘들었냐면. 내가 그걸 알아야겠냐고. 너 지금 사기 결혼한 거야. 너 학교는 K대 나온 거 맞아? 민정아, 그것까지 거짓말이다. 대학 나오긴 했어? 당연히 나왔지. 내가 대학도 안 나왔을 것 같니? 아, 왜 이렇게 나를 부끄럽고 비참하게 하냐? 부끄럽고 비참해? 부끄럽고 비참해도 당신이 아니라 내가 부끄럽고 비참하지. 네가 대학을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내가 어떻게 아냐? 바퀴벌레도 제 가족을 이 정도로 빨아먹진 않을 것 같다. 민정아, 아, 잠시 바람 좀 쐬고 올까? 우리 잠시 감정을 안정시키고 대화하자. 미친 새끼. 넌 그냥 여기 있어라. 내가 나간다. 민정아. 3일 준다. 3일 안에 네 짐 다 꺼내서 가지고 가. 민정아, 아, 네가 나 없으면 잘 살 것 같아? 너 나 필요해. 두고 봐. 두고 볼 건 없어 보이네. 나 윤지 집에서 잠시 있다 올 테니까 돌아오기 전에 꼭 나가. 내가 내 돈으로 산 것들 전부 팔 거니까 가져가지 말고 당신 옷까지만 챙겨서 나가. 몇 달 후.
김재호 씨 되십니까? 네, 그런데요. 누구시죠? 피소되신 건 아시죠? 담당 경찰서 박진호 경사고요. 방문 시간 조율 겸해서 전화드렸습니다. 제가 피소가 돼요? 아, 우편이 전달이... 아, 그러네요. 우편 전달이 안 됐네요. 김재호 씨 거주지가 불명이라. 네, 김재호 씨 최민정 씨께 사기로 피소되셨고요. 그래서 조사를 좀 받으셔야 됩니다. 아이, 제가 무슨 피소입니까? 꼭 가야 하는 거예요? 아이, 가능하면 그냥 서면으로 조사 받을게요. 그렇게는 안 되고요. 아, 지금 이미 몇 회나 우편이 갔기 때문에 계속 조사 거부하시면 회사로 저희 직원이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그럼 조금 있다가 제 스케줄을 보고 다시 연락드릴게요. 네, 오늘 오후 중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잠시요. 민정아, 이렇게까지 할 거야? 아, 우리 사랑했던 사이잖아. 아, 이렇게 힘들게 가야 할까? 어, 사랑했었지. 근데 돌이켜봤거든? 난 당신을 사랑한 게 아닌 것 같아. 당신이 보여준 환상을 사랑했었던 거야. 환상으로 기만한 당신에게 너무 분노가 치밀어 올라서 내 억울함 풀기 위해서라도 빨간 줄 하나는 그어줘야겠어. 민정아, 후회 안 하겠니? 너 나 필요해. 여자가 혼자서 이 세상에 살아남기 쉽지가 않다, 민정아. <laughs> 당신 진짜 웃긴다. 난 돈 많고 나 좋다는 남자도 많아. 당신이랑 갈라섰단 거 알면 연락해올 남자들 수두룩하고. 걔네 없어도 나 혼자 삶으로도 아주 행복하게 난 살 것 같거든? 해보기 전엔 모르는 거지. 이러지 말자, 우리. 아니, 해보기 전에 아는 것도 있어. 나랑 헤어지면 당신 개털되고 삶의 질이 바닥칠 거라는 거. 그리고 내가 당신 고소 안 하면 열불나서 평생 괴로울 거라는 거. 꺼져. 연락하지 마. 피해자한테 연락하는 것도 2차가인 거 알지? 당신이랑 합의할 생각 없고 당신 얼굴도 볼 생각 없으니 연락하지 마. 카톡 차단한다. 전 남편은 알고 보니 이전에도 사기 전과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세 번째 사기범 행위였기에 가중처벌되어 남편은 교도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이후 효소 장사가 아주 커져 제 이름을 단 브랜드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주위 친한 지인들을 제외하고는 제가 이런 일을 겪었다는 것을 아는 이들도 없습니다. 여러 일들이 지나갔고 법적으로 이혼녀지만은 그걸 신경 쓰지 않으려 노력하면서 제가 해야 할 당장의 과제들을 해결해 나갔더니 제 삶도 한 겹씩 해결되고 개선되는 것들을 느끼고 있습니다. 최근엔 수진이를 통해 동갑내기 의사를 한 명 소개받아서 용기 내어 연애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수더분하고 조용하지만 제 말을 경청하고 제 입장을 헤아릴 줄 아는 좋은 사람입니다. 비슷한 상황을 겪고 계신 분들에게 제 사연이 작은 용기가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